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 월요일 선투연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자, 지난주에는 코스피와 금리가 하락했고요. 코스닥과 환율은 상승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미국 소비자발, 어, 물가 쇼크로 금리를 육 퍼센트대까지, 어, 올려야지 인플레가 잡힐 것이라는, 어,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자, 미국이 금리를 더 올린다면 전 세계에 큰 피해를 주는 것이 될 것입니다. 자국 이기주의이고요. 현재 물가 상승의 원인은 공급망, 중국과의 갈등, 자원 가격의 상승이기 때문에 어, 금리를 더 올린다고 해서 지금 물가가 잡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자, 옐런, 미국 디스인플레이션 아직 멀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근원 인플레이션 여전히 높지만 작년보다는 대체로 완화 추세다. 경기 후퇴 없이 인플레 해소가 가능하다. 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미국이 금리를 더 올리면 세계 경제는 큰 침체를 맞이하여 공황에 다가설 수가 있고요. 결국에는 경기 부양책을 다시 쓸 것입니다. 미국이 금리를 완화를 하면 서서히 경기가 회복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N자가 될 수도 있고 V자가 될 수도 있지만 결국은 우상향이 될 것입니다. 자, 미국이 금리를 올린다고 해서 한국은 삼 점 오 퍼센트에서 더 이상 금리를 올리게 되면 우리나라의 경제는 치명적인 침체로 들어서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사상 최대 실적을 낸 버핏, 바이든을 겨냥해서는 경제 문맹이라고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기사를 보시면, 음, 지난해 사 분기에 그 대만의 티에스엠씨 주식을, 어, 대거 매도해서, 어, 현금성 자산 규모를 엄청나게 늘렸다고 합니다. 자, 이 와중에도, 어, 사상 최대 실적은 올린, 올린 버핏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어쨌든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어, 단타로, 어, 큰 돈을 벌었죠. 자, 버핏의 성공 투자 명언은, 어, 거짓이, 거짓으로 밝혀졌습니다. 자, 버핏의 티에스엠씨 매수로, 어, 많은 사람들이 티에스엠씨를 추가로 매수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버핏의 투자 명언이 무엇이냐? 자, 십 년 이상 보유할 주식이 아니면 단 십 분도 보유하지 말라는 그런 명언이 있었죠. 자, 버핏도 원칙을 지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자, 버핏이, 어, 이게 작년 십일월 기사인데요. 버핏이 삼성전자가 아닌 티에스엠씨를 샀다고 해서, 어, 티에스엠씨의 인기가 많이 상승했죠. 자, 버핏은 삼 개월을, 어, 보유하고, 어, 이 주식을 팔아서 큰 돈을 벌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삼 개월만 보유할 주식이 주, 보유할 주식이었지만 이 주식을, 어, 산 꼴이 된 것이죠. 자, 에이아이 챗봇 기업 몸값 이 년 새 여섯 배로 상승을 했다. 자, 인공지능과 로봇은 앞으로의 대세가 될 것입니다. 연평균 삼십오 퍼센트씩 시장이 커진다고 하는데요. 네, 엄청난 상승 속도로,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주담대 변동 고정금리 차 줄어서 대출자의 고비라고 하는데요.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금리가 계속 오를 것 같다는 공포에, 어, 고정금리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어, 결국 올해 말에는 금리가 내려갈 것이기 때문에 지금 당연히 변동금리를 쓰는 것이 맞습니다. 앞으로 금리는 반드시 내려갈 것입니다. 자, 고금리의 부메랑 연체율이 껑충 뛰었다고 합니다. 자, 금리 인상기에 이자 부담을 견디지 못하고 연체에 빠지는 가계와 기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래서 제가 한국은 더 이상 금리를 올리면 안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네, 지금 미국은 금리를 올리지만, 어, 상당수의 국가들이 지금 금리를 올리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그 트렌드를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어쨌든 이천이십삼 년 경제는 아이엠에프 수준으로 매우 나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부양책이 나올 것이고요. 자, 부동산 규제 완화로 거래가 활성화되게 하는 정책이 나올 가능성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자, 주변 구축보다 싸진 서울 입주권 프리미엄 거품이 빠졌다. 되살아나는 입주권 거래. 자, 자재가 급등으로 입주권에 붙어있는 무상 옵션도 매력이다. 뭐 이런 기사인데요. 자, 지금 실수요자라면 입주권 매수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분양가가 오르고 앞으로 공급은 더 줄어들 것이기 때문이죠. 자, 보시면은 작년 팔월을 어, 바닥으로 해서 서울의 입주권 거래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강남권도 역전세난 차라리, 어, 집을 팔겠다는 주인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시세보다 싼 매물들은 대부분 전세 낀 물건, 그러니까 투자를 한 물건들이죠.
자, 역전세 난으로 인한 고통은 올해 삼월에서 유월이 가장 극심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하반기부터는 다시 전세가가 상승할 것입니다. 아니, 이미 지금부터 전세가가 다시 반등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월세로 바뀐 물건들, 그러니까 집주인들이 뭐 힘들게 뭐 대출을 받아서 어, 지금 그 전세 세입자를 내보낸 그런 물건들은 이제 월세로 바뀌게 되는데요. 자, 이 집주인들이 어, 다시 어, 여기에서 어, 금리가 내려간다고 어, 이 물건을 전세로 바꿀 것이냐? 전세 바꾸지 않습니다. 네, 지금 상당 부분 그 월세가 올라갔고 또 어, 앞으로 금리가 내려간다고 하면은 뭐 전세로 가지고 있는 것보다 월세로 가지고 있는 것이 보유하면서 수익이 나고 매도했을 때도 수익이 나는 어, 두 가지의 좋은 선택지가 되는 것이죠. 자, 앞으로 또, 어, 그 전세 대출 금리가 내려가니까 어, 전세에 대한 수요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청약통장 해지 고민이다. 육백만 원만 넣고 자격을 유지해라. 네. 뭐 지금 청약통장 뭐, 어, 해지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뭐 해지할 이유 없습니다. 기회는 다시 오기 때문에 어, 청약통장 계속 보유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국민 다섯 명 중 한 명만 자식이 부모를 모셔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십오 년 전에는 오십삼 퍼센트가 자녀가 부모를 모셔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현재는 이십일 퍼센트로 하락했습니다. 자, 십오 년 후에는 팔 퍼센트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노후 준비를 내가 해야 합니다. 백 세 시대의 최고의 노후 준비는 월세가 나오는 주택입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자율차 터널을 만들어서 로봇 택배 첫 발을 뗀 강남 테헤란로 지하화. 자, 강남이 점점 더, 어, 첨단, 음, 지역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원희룡 국토부 장관, 어, 일기 신도시 재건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연도별로 재건축 허용 가구를 제한하겠다. 전세가 폭등으로 이주 대란을, 어, 초래하기가, 어, 그럴 우려가 크기 때문이다. 그래서 충분한 시간차를 두고 추진하겠다고 하는데요. 아, 이렇게 되면 시간이 매우 많이 걸리게 되겠죠. 자, 일기 신도시는 시간이 매우 많이 걸릴 것입니다. 어, 재건축이 그렇다는 말씀이죠. 자, 삼 기 신도시 입주 후에, 어, 시작된다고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자, 세계 꼴찌 출산율 완화 기대 일본식 인력 개방 모델을 도입한다. 자, 결국 한국도 외국인 비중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한국은 앞으로 다민족 국가가 될 것입니다.
자, 엘지, 어, 서비스 산업 로봇 투트랙으로 매출이 껑충 뛰고 있다고 합니다. 자, 로봇에 주력을 하는 엘지의 미래가 매우 밝습니다. 자, 주택거래 꿈틀, 어, 이참에 팔자는 매물이 늘고 있다고 하던데요. 어, 지금이 팔아야 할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하지만 부동산은 역사적으로 반드시 우상향을 했죠. 그래서 아주 좋은 투자처입니다. 한 가지 주의할 것은 자신이 감당할 만큼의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어, 저도 아이엠에프와 리먼 사태 등을 거친 사람으로서 늘 조심하면서 투자를 했지만 이번 전세가 급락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자, 지금 내가 무리한 투자를 한 사람이라면 올해 일부를 정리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내가 이천이십삼 년을 감당할 수 있다면 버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상승 반전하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 크게 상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견디기 힘든 사람이 아니라면 지금은 팔 타이밍이 아닙니다. 자, 갈아타기 수요가 또 존재하고요. 또 유월 일일이 보유세 기준이기 때문에, 어, 오월 말까지 팔려는 그런 수요도 있다고 합니다. 자, 무주택자들은 금리 인하 신호가 나와야지, 어, 움직인다고 하는데요. 뭐 금리 인하 신호 이미 나왔습니다. 이미 금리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 아파트 대출금리 사 퍼센트대라는 것을 아셔야 되고요. 자, 어쨌든 뭐, 어, 부동산은 올해 반전합니다. 작년에 예상했듯이 올해 부동산은 상저하고가 될 것입니다. 자, 압구정 구현대 사십구 층 탄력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 압구정은 최고의 입지죠. 압구정이 새롭게 태어나면 반포와는 비교가 되지 않는 지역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 선티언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